지난밤 뉴욕 증시는 주요 반도체 업종의 선전이 부각되면서 삼 대 지수 모두 일 퍼센트가 넘는 상승세로 마감했습니다. 전 세계 일 위 파운드리 업체인 티에스엠씨가 에이아이 모멘텀에 힘입어 예상치를 웃도는 월간 매출 성과를 공개한 점이 반도체 업황에 대한 자신감을 강화했습니다. 이날 티에스엠씨는 전일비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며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. 엔비디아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각각 이 점 칠 퍼센트, 사 퍼센트씩 상승하며 인덱스 전반의 상승세를 견인했습니다. 이날 에스앤피 오백은 올해 들어 서른일곱 번째 신고가를 기록하며 오천육백 선을 돌파했습니다. 종가 기준으로 오천오백 선을 돌파한 지 불과 오 거래일 만에 마디선을 바꾼 것입니다. 나스닥 역시 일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를 또 다시 넘어섰습니다. 시장금리는 소폭 내림세를 나타냈습니다. 미 국채 십 년물은 일 점 일팔 비피, 이 년물은 영 점 육 비피 하락했습니다. 달러 인덱스는 영 점 일이 퍼센트 하락했고 더블유티아이는 영 점 팔오 퍼센트 올랐습니다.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은 동반 상승했습니다. 애플이 일 점 팔팔 퍼센트, 마이크로소프트가 일 점 사육 퍼센트 상승한 가운데 알파벳과 메타 그리고 일라이릴리는 일 퍼센트 전후의 오름세를 나타냈습니다. 테슬라는 이날 장중 등락을 반복하다 강보합세로 마감했습니다. 이로 인해 연속 상승 일수를 십일 일로 연장했습니다. 업종별로 살펴보면 전 섹터가 상승세를 나타낸 가운데 아이티와 소재 그리고 헬스케어의 오름세가 두드러졌습니다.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